입 위에까지 보이더라, 이 손목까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저번에 영훈이 형한테 뭘 바라고 했다가 그렇게 찍혔잖아.
<laughs> 진짜 웃겼는데. 멀리서 이렇게 하면서 입 모양만 이렇게 했는데 찍혔어.
아, 그래?
<laughs> 야, 나 진짜 당황스러웠잖아, 진짜. 근데 댓글이 다 뭘 바로 세도돼 있는 거야.
왜냐면 당연히 안 보였거든.
무슨 일이야? 나 큰일 날 뻔했잖아. 이래서 사람이 진짜 긴장이 좀 놓으면 안 돼.
조심해야 돼.
너무 웃기네.
아 근데 V앱이 아니었어도 뭘 바라고 했을 거예요. <laughs> 나쁜 말은 안 해요, 영훈이 형한테. 근데 이제
나 그때 마음의 상처 받았는데.
뭘 바로? 그럴 수 있어요. 영훈이 형 왜냐면 저한테 어제 엄청 짜증냈거든요.
그러면은 둘은 맨날 받겠네.
영훈이 형이. 그래서 내가 아, 아니야.
너가 조심성이 없었잖아.
아, 맞아. 근데 그렇게 짜증 낼 줄 내가 진짜 생각도 못 했는데.
아, 근데 그렇게 하면 내가 진짜 화낸 것처럼 보이잖아.
맞아, 진짜 화냈어. 영훈이 형 근데 자기가 화 안 냈다고 생각해요. 영훈이 형 진짜 어제 엄청 저한테 진짜 엄청 크게 짜증냈거든요. 자기 괴롭힌다고. 그래서 제가 어제 진짜 마음의 상처를 받고 너 뭐해? 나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괜찮아요. 더비한테 화 안 내요.
응? 그래서 제가 엄청 마음의 상처를 받고 집에 가서 울었죠.
진짜 울었어?
울었잖아.
마음에 손을 얹고?
아씨.
양심이 가슴에 손 얹고 아니야?
마음이라고 해도 되지.
아니, 안 울었죠. 거짓말하는 거예요.
어? 소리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
그래요? 알겠어요.
소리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
아, 왜요? 그럼 노래 못 듣잖아요.
아니, 우리 목소리가 더비분들한테 안 들려요.
이 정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한테 또 화내세요?
어?
또 방금 약간 그 나왔는데?
야, 이건 솔직히 얘가 이상한 거 아니야?
둘이 항상 싸워요.
아니야, 야, 영훈이야 진짜 나한테 어제 엄청 화냈다니까. 진짜 내 충격이었어.
진짜 둘이 어땠는지 알아요? 이렇게 막 갑자기 둘이 막 얘기하다가 이렇게 하면 어제 너 같았지? <laughs> 이렇게 항상 한다니까요, 둘이. 어제 너 같았지? 너가 어제 이렇게 나한테 화냈잖아. 그럼 또 그러니까 항상 이런다고요.
그거 아까 한 얘기잖아, 그거. 어제 그렇게 나한테 해가지고 내가.
그 다음날 오면 또 누가 이렇게 했지 또 이러면서 또 그럼 또 자기 아니라고 그러고.
너도 그러잖아, 근데 큐야. 지금 너 얘기 너가 하고 있는 거야?
둘이 얘기한 거잖아 지금 내가.
아, 너도 그러잖아. 너도. 너 아니야?
봐봐요, 뉴는 항상 이렇게 나와요. 항상 자기 불리하면은 뭐든지 다 이렇게 한다니까요.
아, 얘도 그래요. 근데 얘 진짜 얘도 그래.
너 그거 나한테 혼나?
와, 얘도 진짜 그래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너 그렇게 항상 너 불리하다고 <laughs> 너 항상 불리하다고 이렇게 항상 그래.
자, 정화의 시간 짜라란. 저희가 얼마 전에 뭐 하나 보러 갔거든요. 그거 얘기해도 돼?
뭐 보러 갔지?
<laughs> 그 짜라란 이거 얘기해도 돼?
그게 뭐야?
<laughs> 아, 저희가 뭘 보러 갔는데.
소비 왕패 뉴라고요? 아니 근데 저 괜찮으면 사라고 해요.
아, 근데 괜찮은 사라고 해요.
맞아요. 괜찮으면 사라고 하는데 또 뉴가 괜찮다고 하면은 괜히 또 한번 고민하게 돼.
나도 뭔가 그런다.
어.
근데 내가 괜찮다고 한 건 다 잘 썼잖아. 솔직히.
뭐가 있을 때?
<laughs> 진짜 이럴 때마다 제가 화가 나요, 여러분.
뭐가 있었지?
한번 얘기해봐. 얘기하면 내가 인정하잖아.
아니 다 얘기할 수 없지. 지금 여기서 특정 브랜드와 모든 걸 다 얘기해?
아니 그냥 뭐 옷, 지갑, 가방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야, 지갑은 진짜 잘 샀지. 지갑은 내가 사자고 해서
그건 잘 샀어.
그건 너가 사자고 한 거 아니야?
샀잖아. 아니야, 그거 내가 사자고 했어.
그러니까
둘이 거의 한 시간 고민해갖고. <laughs> 아, 왜냐면은 생각도 없던 소비. 맞아. 원래 있던 소비. 영훈이 형 걸 보러 갔다가 우리들은 그냥 한번 봐볼까 이러다가 너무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렇게 해갖고 점점 나는 안 사고.
네.
맞아.
아니야, 샀어. 거기서 안 산 거지.
아니 그건 나 다음 날 샀지.
아, 다른 데 샀잖아.
그날 샀나?
아니야, 그날 샀어.
그날 샀어. 근데 우리 거부터 사고 형은 그 뒤로 갔잖아.
그날 샀어. 근데 영훈이 형 건 제가 원래 처음에 말만 듣고는 안 된다고 했다가 가서 뭐 해보니까 영훈이 형한테 너무 잘 어울리고 또 영훈이 형이 소화할 수 있는 거라 사라고 했죠, 그거는.
맞아.
그래서 그거는 후회 없잖아요, 솔직히.
응. 잘 갖고 다니잖아.
후회?
아니요.
오늘도 갖고 왔잖아요.
너무, 그거 너무 너무 그냥 영훈이 형 거였어.
응.
그 모델이 중요한 게 뭔지 알아, 큐야?
뭐?
너가 나 찍어주고 나서 영훈이 형이 잘 나오는 것 같으니까 자기도 찍어달라 그랬잖아.
응.
근데 그걸 내가 영훈이 형한테 보내줬어. 그때 영훈이 형이 나보고 엄청 뭐라고 하는 거야. 너 사진 왜 그렇게 못 찍었냐고. 어떻게 생각해? 그 내가 찍은 것도 아니었는데.
근데 너가 찍은 것도 섞여져 있었잖아. 왜 그건
아니 아니야.
아, 근데 내가 사실은 진짜 한 장도 쓸 게 없어.
거짓말해? 너 왜 그건 빼먹어? 아니 너 왜 그 얘기는
한
아니야, 내가
빼먹어?
장도 쓸 게 없어.
막 아니야.
너 나랑 너가 영훈이 형 찍어주고.
아니야, 영훈이 형. 영훈이 형 쓸 거 있어. 내가 쓸 건 형한테 안 보내주는 거야.
아니 야 다시 얘기해봐.
야, 쓸 거를 나한테 안 보내?
너가 찍은 것도 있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귀여운 거, 이런 거.
아니 너가 찍은 것도 있었는데 왜 내가 찍은 것만 얘기하냐고.
아, 그것도 말했어. 내가 찍은 것도 있다고.
왜 너만 피해가 또?
어우.
이런 거 잘 나왔지, 형. 솔직히 이런 거 잘 나왔지. 그러면 잠깐.
아 이 케이스 봐봐요 여러분.
<laughs> 케이스 제일 귀엽다. 아, 이거 팬분이 이거 스티커 선물해줘가지고 제가.
진짜 예쁘지 않아요?
<laughs>
<laughs> 아니 오늘 봤는데 감탄했잖아요.
아, <laughs> 그럼 어떡해요, 이거 밴드랑 이거 다 선물을 받았는데 그럼 어떡해요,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붙여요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선물 받은 거 써야 되잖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빵 터졌다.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저
아니 어떻게 이렇게 꾸며 케이스를.
그럼 이거 어떡해요? 이거 선물 받았는데 이거 스티커 써야 되잖아요.
너무 예쁘네요 진짜.
어떻게 그러면?
케이스 너무 예뻐요.
봐봐, 봐봐.
아니 너무 예뻐서 화가 나는 거예요. 저도 갖고 싶어서.
이거는 보여줘도 돼? 아, 이거는 내가 안 되겠다. 그럼 형 이거는 보여주자. 이거 어때?
여러분 제 케이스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여주자 우리.
이거 혁신이에요.
이거 어때요? 영훈 형이랑 같이 찍은 사진인데?
나 지금 얘기하고 있었잖아 미호야.
너 얘기하고 있었어? 나도 얘기하고 있었어.
<laughs> 너는 우선 상대방
오케이, 이제 너에게 나 사진 보여줬어.
우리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제 케이스 보시면은 제가 그 뭐야 그 그립톡이죠.
아, 맞아요. 아니 5분 아직 안 됐잖아.
그립톡이
50분에 다 같이 가기로 약속했잖아.
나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이거 한 번만 더 얘기할게. 그러면 50분에 다 같이 가기로 했으니까 다 같이 있어야 돼.
50분 전에 꺼야 돼 우리. <laughs> 4분. 아무튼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립톡 말하세요 이제.
그립톡이 원래 이렇게 달려있잖아요. 그럼 너무 크잖아요.
왜 케빈이 형 머리로 해?
그렇게 달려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무튼 그립톡이 있으면은 굉장히 이렇게 불편해갖고 뭐 다른 게 좋은 게 없을까 이랬는데 여러분 이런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열고 이렇게 세워놓는 게 있더라고요.